안녕하세요. 목사 박규남입니다. 네. 아, 여러분이 오늘 물어주신 질문은 굉장히 흥미롭고 또, 어, 굉장히 중요한 질문입니다. 그 세속적이지 않게 산다는 게 가능한가요? 되게 수준 있죠? 예, 세속적이지 않게 산다는 게 가능한가요? 이렇게 질문하신 분의 이 질문 속에서 느껴지는 마음이 있으신가요? 아니, 우리가 세상 속에서 사는데 세상 안에서 살면서 세속적이지 않게 사는 게 가능한가요? 아, 그런 의미 같죠? 그러니까 불, 불자들처럼 혹은 뭐 불교처럼 아니면 옛날에 수도원처럼 그냥 세속에서 떠나서 살면 모를까, 세상 한복판에서 이게 소시민으로 살아가는데 뭐 직장 속에서 공교육 속에서 뭐 다 집값 걱정하고 또 그 수능 점수 걱정하고 아프면 아이고 어떻게 할까, 진료비는 얼마나 나올까, 다 이런 현실적인 세상 속에서 삶을 사, 걱정하면서 살아가는데 세속적이지 않게 살아야 한다는 게 가능한가라는 질문입니다. 충분히 공감하고 굉장히 현실적인 질문을 해주신 거예요. 그렇죠? 예, 우리 푸른이들이 이렇게 수준이 있습니다. <laughs> 예, 우리가 세속적이라는 말을 많이 써요. 아, 난 너무 세속적인 것 같아. 어, 나 너무 세상적으로 사는 것 같아. 뭐 이런 말 한 번쯤 써보기도 했고 또 들어보기도 하셨을 겁니다. 어, 그러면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죠. 어, 세속적인, 세속적인 게 뭔가요? 세속적인 것. 그게 중요하죠. 그러니까 세속적이라는 말을, 세상적이라는 말을 우리가 쓰는데 어떤 뜻으로 쓰고 있느냐, 그걸 잘 이게 정리해야 이제 그 다음 이야기가 진전이 되겠죠. 어, 어떤 한 분에게 물어봤어요. 세속적인 게 뭘까요? 좀 세속적으로 사세요? 자기가 좀 세속적이래요. 그래서 그러면 세속적인 게 뭔가요? 이분이 갑자기 말씀을 못하시고 멍하게 있다가 말씀하시더라고요. 어, 텔레비전 보는 거 그런 거 세속적이잖아요. 이렇게요. 아, 아마 그분은 티비를 볼 때마다 아, 이 세상적인 거 이거, 이거 보면 안 되는데, 아, 드라마 또 이 세상적인 드라마 이거에 또 빠졌네, 막 그러시겠죠? 그게 세상적인 거라고 여기시니까. 또 그분의 자녀들이 뭐 예능이나 뭐 아이돌 나오는 그런 거에 빠져서 볼 때 아유, 저놈들 저거 또 세상적인 거 좋아하네, 아마 그러실 겁니다. 그러면 티비가 혹은 티비를 보는 게 세속적인 건가요? 세상적인 것일까요? 우리가 정확하게 분별하지 않고 무작정 느낌이 가는 대로 쓰는 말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개념화가 잘 안 되어 있으니까 추상적으로 어, 쓰는 건데요. 우리가 오늘 그걸 먼저 좀, 그 작업을 먼저 해보죠. 아, 세속적인 게 뭘까요? 세속적인 것.
아주 쉽게 정의해 보면 어, 세속적이라는 건 우리의 신앙을 포기하도록 만드는 것, 그런 것들이 세속적인 거죠. 이해되시죠? 세속적인 게 뭐냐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의 신앙을 포기하도록 만드는 것, 그게 세속적인 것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의 교회가 점점 세속적이 된다, 세속화된다 이렇게 말할 때 그 말은 신앙이 삶의 우선순위에서 점점 밀려나는 걸, 그 과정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속적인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 세속화, 그 세속적인 세상 속에서 우리가 아, 지금 살고 있다, 이 말은 삶의 우선순위가, 신앙이 삶의 우선순위에서 점점 점점 밀려나는 그런 과정 속에서 아, 우리가 지금 분투하고 있다, 이런 말이 되는 겁니다. 텔레비전이 없는 곳에서 살아도, 아니 수도원에서 살아도 신앙이 우선순위에서 밀려난다면, 예, 그거 세속적인 삶이죠. 점점 세속화되는 삶을 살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세상 속에서 내가 사느냐 아니냐가 아니라 주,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 저는 이분의 질문이 충분히 공감이 되고 매우 중요한 걸 짚어주셨다고 어, 라는 마음이 들어요. 아, 그런데 여기서 조금 오늘은 한 걸음 더 나가고 싶은데요. 음, 세속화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죠. 예전에 목회 칼럼에도 제가 썼었는데 제가 좋아하는 목사님, 신학자 가운데 본회퍼라는 독일의 어, 목사님이 계십니다. 음, 이분은 세속화, 세속주의 요 두 가지를 철저하게 분리했어요. 세속화라는 게 있고 세속주의라는 게 있는데 이 두 가지는 완전히 다른 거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는 구분해야 된다. 하나는 우리가 쫓아야 되고 하나는 우리가 버리면서 살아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본회퍼 목사님은 독일 히틀러 시대에 히틀러와 나치에 저항하던, 그러다가 순교하신 고백교회의 목사님이시기도 하고 또 신학자이기도 하죠. 이분은 그런 말을 했어요. 세속화, 이건 긍정적인 것이다. 그리고 세속주의, 이건 부정적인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어, 왜 그런지를 조금 살피면 세속화란 교회가 세상 속으로 가, 나가는 걸 말해요. 세속화는 교회가 세상 속으로. 그래서 교회는 마땅히 세속화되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교회는 세상과 단절된 곳, 세상으로부터 고립된 곳이 아니기 때문에 교회는 물리적으로도 세상 속에 있기 때문에 관계적으로도 세상과 관계를 맺어야 되기 때문에 교회는 세속화되어야 한다. 이렇게 말해요. 좀 그렇게 들어보지 않으신 이야기라 좀 파격적인 이야기죠. 예. 근데 뭐 성경적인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신앙에서 가장 대표적인 세속화의 사건이 있습니다. 세속화된 사건. 그게 뭘까요?
바로 성육신 사건입니다. 성육신 사건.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낮고 낮은 땅으로 내려오신 거죠. 영이신 하나님이 인간의 몸으로 물질 세계로 들어오신 것, 이것이야말로 세속화의 가장 완전한 하이라이트와 같은 사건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으로 오셔서 세상 안에 존재하시고 예수님이 그 세상 안에 거하셨죠. 그리고 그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내가 너희들을 그 세상으로 보낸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리 떼 가운데 이리 가운데 양을 보낸 같이 너희들을 보낸다. 굉장히 염려하시고 또 가, 그 가슴 가, 아픈 마음으로 어, 기도까지 하셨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셨듯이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을 세상으로 보내셨습니다. 본회퍼는 이걸 세속화의 사건이라고 말해요. 세속화. 그러니까 교회는 세상 속으로 들어가야 한다. 그래서 교회는 세상 속에서 존재해야 한다. 그러면 결국에 어떤 일이 될까요? 결국엔 교회와 세상이 구분되지 않는 거죠. 왜냐하면 교회가 세상 속에서 존재하게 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나중에는 교회와 세상이 구분되지 않는 겁니다. 이 말은 부정적인 뜻이 아니라 교회가 가지고 있었던, 세상 밖에 있을 때 가지고 있었던 그런 어, 종교성이나 그런 것들이 이제 사, 이제는 세상 안에서 구현되고 표현되고 나타난다는 거죠. 존재하는 거죠. 그게 교회의 참된 모습으로 보았습니다. 어, 마땅한 예가 뭐가 있을까 하다가 뭐 이렇게 이야기하면 말할까요? 저는 목사로 존재하는 사람이에요. 그렇죠? 목사로 지금 존재하고 있는데 주중에 저는 일을 하고 하는 거 우리 푸른이들 아실 겁니다. 그러면 일을 하는 자리에서 저는 목사가 되어야 하나요? 아니죠. 일을 하는 자리에서는 그 직업, 그 전문성을 가진 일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거죠. 그러면 거기서 목사라고 하는 저의 존재는 어떻게 표현될까요? 명함으로 표현되나요? 어, 제가 말입니다. 어디 담임 목사인데 유튜브 들어가 보시면 그런 걸로 제 목사, 목회자라는 게 표현될까요? 아니죠. 제가 설교하고 말하고 중요하게 여기고 정말 정말 세상에 필요하다고 했던 그런 제가 말했던 가르침들이나 제가 믿는 진리가 그 직업 안에 녹아서 그 일을 행하는 그 안에 녹아서 거기서 표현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게 세속화입니다. 세속화. 교회와 세상이 구분되지 않는 것. 종교성은 사라지고 그 세상 안에서 그런 모습들이 내재하는 것, 존재하는 것. 본회퍼는 이것을 교회의 참된 모습이라고 보았습니다. 자, 그건 우리가 따라야 되는 거죠. 성육신 사건처럼. 그러면 세속주의는 뭘까요? 세속주의는 세상의 방식이 교회 안으로 들어오는 걸 말해요. 자, 이제 좀 이해되시죠? 세속화는 교회가 세상 속으로 들어가서 그 세상 안에 내재하는 것. 이것이 세속화라면 세속주의는 교회 안으로 세상이 들어와 버리는 거예요.
어떤 말이냐면 세상을 지탱하고 있는, 세상이 움직이는 방식이 있잖아요. 우리 신앙이 움직이는, 교회가 움직이는 방식이 있는데, 그럼 교회가 그 방식을 가지고 세상으로 가서 세상 속에서 녹아드는 것이 세속화라면, 세상이 움직이는 방식이 교회 안으로 들어와 버리는 것. 그래서 세상을 지탱하는 질서가, 세상을 지탱하는 가치, 세상의 방법, 세상의 논리가 교회 속으로 들어와서 교회가 그 세상의 방식으로 움직이게 되는 것. 이것을 세속주의라고 말합니다. 교회가 세속주의 돼버린 그런 어떤 모습이 있을까요? 교회가 자본의 논리, 효율성의 논리, 다수결의 논리, 승자와 패자의 논리, 이런 것들이 교회 속으로 들어와서 교회의 중심 가치가 되고 교회가 그 가치를 따라 움직이는 것, 이것이 교회가 세속주의에 빠져버린 모습입니다. 이것이 가치 없고 필요 없다는 말이 아닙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받아야죠. 그런데 그것이 다가 돼버리면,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할까? 근데 우리가 이렇게 토론하고 결정 내린 이 사건이 혹시 예수님이 아흔아홉 마리의 양은 내버려 두고 한 마리의 잃은 양을 찾아가신 그 모습에 비할 때 부끄러움 없는 모습일까요? 선택일까요? 이렇게 끊임없이 자기 성찰을 하면서 돌아가야 하는데 그러지 않고 이게 가장 효율적인 거니까, 이게 가장 비용적으로 어, 세이브되는 거니까, 이게 가장 많은 사람이, 한 명이라도 많은 사람이, 뭐 다수결로 우리가 한 건데, 투표한 건데, 이런 것들로 모든 것 방식이 지어진다면 세상이 결정하는 방식과 교회가 결정하는 방식의 차이가 예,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게 교회가 세속주의에 빠져버린 모습입니다. 본회퍼가 왜 그런 말을 했는지 그의 시대를 보면 이해하게 됩니다. 본회퍼 목사님은 아까 말한 것처럼 독일 히틀러 나치 시대에 독일이라는 나라가 종교개혁을 일으켰고 기독교 국가인데 그런 나라가, 그런 교회가 독일 나치즘의 포로가 돼버린 것. 그래서 히틀러를 예수, 하나님 보내신 사자라고 이야기하고 그 나치에 추종돼서 따라가는 독일 교회를 보면서 슬퍼합니다. 그 속에서 교회가 교회다움을 지키면서 존재해야 되는데 도망가거나 교회가 아니면 추종하거나 그런 모습 속에서 굉장히 슬퍼하면서 우려했습니다. 그래서 본회퍼 목사님은 그곳에 머물면서 그곳에서 교회가 교회됨을 보여주고 그 가치를 드러내려고 무척이나 애쓴 사람입니다. 도망가면 이거 누가 변화시키냐? 아니, 상황이 그렇다고 추종해버리면 도대체 그리스도의 가치는 뭐냐? 이런 거죠. 예. 우리도 이런 모습에서 자유롭지 않습니다. 우리는 세상 속에서 삽니다. 그런데 세상 속에서 사는 게 너무 거북하고 신앙과 위배되는 것 같아서 세상을 철저하게 배격하고 세상 밖으로 나가서 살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지요.
또 세상 속에서 사니까 어쩔 수 없어 그러면서 세속주의를 그대로 받아들이는 그런 모습도 예, 많습니다. 세상 속으로 나가서 그 안에 녹아든 교회, 녹아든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하는데 철저하게 세상과 분리돼서 더 이상 세상으로 나가지 않는 교회, 그리스도인들을 많이 봅니다. 우리에게 와라 이렇게 말하지 그들에게 보내놓으라 그것처럼 그들에게 가지는 않습니다. 너희는 세상적이니까, 너희는 세속적인 사람이니까, 너희는 육에 속한 사람들이니까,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지 않은 사람들이니까 그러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예, 그 선을 그어버리는 거죠. 어, 사순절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내려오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세상 속으로 보내셨습니다. 그런 까닭에 우리에게 일상과 삶은 굉장히 중요한 신앙의 주제입니다. 거의 모든 종교는 일상과 삶에 큰 방점을 찍지 않아요. 거의 모든 종교에, 대부분의 종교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어떻게 일상을 살고 있느냐, 어떻게 삶을 살고 있느냐 아닙니다. 중요한 건 뭐죠? 종교적 활동. 그 종교가 말하는, 의미 있다 말하는 그 종교적 활동, 그걸 얼마나 정성스럽게, 얼마나 지극정성으로 그걸 하느냐. 그 종교의 의식, 어떤 제의, 종교 활동, 그게 되게 중요합니다. 네가 일주일 동안 아무렇게나 살아도, 아무리 못되게 살아도 하나, 지금 신 앞에 와서 네가 드리는 이 정성, 이 제물 정말 대단하다. 그래서 신이 감동했다. 그래서 다 용서한다. 이런 거잖아요. 예. 일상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삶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푸린이 여러분, 티비 보는 것, 예, 세상적인 거 아닙니다. 비싼 집을 사고 비싼 차를 사고 이런 거 세속적이라고 볼 수 예, 없습니다. 제가 일부러 지금 스타벅스 텀블러 컵 가져왔는데요. 이왕 커피 마시는 거 싼 것도 있는데 꼭 스타벅스 가서 커피 마시는 거, 아유 세속적이야. 예, 아닙니다. 제가 지금 사용하는 이 아이패드가 너무 오래된 아이패드라 지금 되게 느려요. 그래서 이걸 이제 옮기려면 굉장히 그 손이 많이 가는데, 그래서 바꿔볼까 하고 이제 가서 막 보는데 가격이 꽤 세요. 만약에 제가 그걸 셈에도 불구하고 하나 샀다. 세속적인 결정을 한 건가요? 예, 그런 게 아니죠. 예, 그런 거 아닙니다. 모두가 똑같은 집을 사야 하고 똑같은 차를 타야 하는 것 아닙니다. 중요한 건 그 결정 속에 신앙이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느냐, 그겁니다. 신앙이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느냐. 내가 세상의 방식을 따라 결정하는 것이라면 세속주의가 내 안에 많이 들어와 있는 거죠. 신앙이 삶의 우선순위에서 밀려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 신앙은 두려움이 아닙니다. 신앙은 자유함을 줘요. 하나님을 누리는 자유함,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풍성히 누리는 자유함.
어, 우리가 왜 점점 그러면 세속주의에 빠지는 걸까? 신앙이라는 걸 희생이 아니라 안정감으로 이해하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요? 신앙은 희생을 의미하는데 희생보다는 편안함, 안정감, 그것을 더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걸 찾으려고 하고, 그러다 보니까 점점 세속주의의 모습을 가지게 되는 거죠. 세상이 그런 곳이잖아요. 네 안전을 확보하고 네 힘을 가지고 네 자리, 네 밥그릇을 잘 채워서 편안하게 사는 것, 안전하게 사는 것, 남이 무시하지 못하게 사는 것, 그것이 세상이 말하는 최고의 가치 아닙니까? 신앙에 말하는 가치와 충돌이 되는 거지요. 그래서 교회가 가장 세속주의화된 곳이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어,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사는 것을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세상 속에서 살아야 합니다. 세상 속에서 그들과 같은 모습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그들과는 다른 근본적인 우리의 힘의 원천, 존재의 근원이 있죠. 그것을 가지고 그 세상 속으로 들어가서 그곳에서 그 안에 내재하며 사는 것. 우리는 그렇게 세속화된 삶을 살도록 부름받은 존재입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이 땅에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셨고 예수님이 우리를 그렇게 세상으로 보내셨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그렇게 스며들고 녹아든 그런 신앙의 우선순위, 그런 삶, 그런 모습들이 가득 있으면 참 좋겠다 싶습니다. 사랑하는 푸른 여러분, 적어도 뭐 티비 보는 게 세상적이고 좀 비싼 집 사는 게 세상, 세상적인 욕망이 내게 가득 차 있는 거고, 차를 사더라도 좀 좋은 차, 비싼 차 사는 때마다 막 죄의식과 정죄하면서 아, 그렇게 누군가를 바라본다거나 나를 그렇게 여기지 마십시오. 예, 그런 것들이 세상적인 것, 세속적인 것, 그런 것 아닙니다. 예, 여러분들이 그 부분에 좀 자유하면 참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